우리 크리스마스 때 할아버지 볼 거지?
네.
아이고 착해라. 할아버지가 선물 들고 갈게.
<laughs> 뭐라고? 유리가 뭐라 그랬다고? 다시 한번 얘기해봐.
아니, 내가 유리 놀리느냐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laughs> 이른다고 내가 그랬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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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더니 유리가 크리스마스 지나서 상관없어.
아, 진짜로?
어, 진짜 개웃기지 않냐?
아, 너 유리, 와, 실망인데? 너 유리 바꿔줘봐.
어, 잠깐만. 유리야, 전화 받아봐.
누구야?
가까이 와서 얘기해봐.
누구냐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할아버지.
어, 유리야.
네.
할아버지야. 선물 잘 받았어?
네.
어, 할아버지가 무거워서 삼촌 시켰거든. 어항 잘 가져갔나 보네.
네.
유리야, 유리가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지나서 산타 할아버지 필요 없다 그랬어? 유리야?
네.
그래서 이제 산타 할아버지는 필요가 없는 거야?
네.
아, 내라고?
네.
아이고, 유리 내년 크리스마스에 선물 안 받을 거야?
네, 내년 크리스마스엔 놀 거예요, 집에서. 너무 추우니까요.
아, 너무 추워서 산타 할아버지고 뭐고 지금 추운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구나.
나가요. 네.
그럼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 안 간다? 갔으면 좋겠어?
네.
그러면 할아버지 필요 없다고 하면 안 돼.
네.
그래, 그래. 아이고, 착하지. 아빠 좀 바꿔줘.
아빠 바꾸래.
응, 엄마한테 가봐.
아, 미치겠다, 진짜로. 나 어떡하냐. 딸 너무 낳고 싶은데?
개 귀엽지?
아, 나 미치겠다, 진짜로. 유리한테 살짝 아까 실망을 했는데, 필요 없다고 안 한다니까, 약속 받았으니까.
유리 울 뻔했어.
아, 진짜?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할 말 있대. 어, 일로 와봐, 다시.
큰 토끼 선물 주세요.
뭐라고?
큰 토끼 인형.
큰 토끼 인형?
네.
알겠어. 우리 유리가 할아버지 필요 없다고 그렇게 안 할 거라고 약속했으니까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뒤풀이로 큰 토끼 또 사가지고 갈게.
네.
고맙지?
네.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주고 뽀뽀 한번 해줘.
아, 사랑해요.
할아버지도 사랑해.
빠이빠이.
바이바이.
아, 미치겠다. 나 어떡하냐. 나 심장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큰일 났다. 좀 저기 오늘 심장 아프니까 복부 운동이랑 가슴 운동 좀 해야 되겠어.